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금 마스크를 사러 나왔는데 벌써 늦었네요. 여기는 농협 하나로 마트예요. 공적 그 마스크를 판매하는 곳인데 벌써 이게 마스크 번호표가 종료가 되었어요. 판매 시간 2시부터인데 번호표 배부는 오전 9시 30분부터예요. 1인 1매 여기는. 그리고 가격은 1,500원이고, 예, 마스크를 제가 농협 하나로마트에는 사지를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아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지금 잘 모르시는데 우체국은 전혀 판매를 하지 않고요. 우체국은 판매를 하지 않고 지금 농협 하나로마트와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약국은 이제 마스크 오부제를 이제 실시를 하고 있죠. 예, 실시하고 있는데 거기도 주민번호 끝자리와 요일이 맞춰야 돼요. 저는 이제 5일인데 제가 주민번호 끝자리가 5일이면은 목요일 날 가야 되는 거예요. 목요일 날 가야 되는데 벌써 지났죠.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네, 오늘도 이제 제가 마스크를 사지를 못했고, 여기 이제 바로 옆에 약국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알고 나가야지 괜히 이렇게 나갔다가는 뭐 이렇게 헛수고예요. 헛수고고, 마스크는 사지를 못했습니다. 뭐 1인 1매 사기 위해서 마스크 한 장 쓰고 나가서 한 장 버리면 사실 나가나 마나죠. 사나 마나죠. 예? 어차피 이게 이렇게 길거리에서 쓰고 다니는 거는 가면은 이렇게 버려야 되거든요. 예, 버려야 되는데 뭐 한 장 사려고 한 장 쓰고 나갔다가 버리는 거죠. 두 장 사도 마찬가지죠. 한 장 쓰고 나가서 두 장 사면 뭐 또 썼던 것도 버리고 그렇게 되면은 뭐 마찬가지죠. 네, 여러분들 헛수고하시지 마시고 이걸 좀 알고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일찍이 경험해 보지 못한 정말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살다가 이렇게 마스크를 사지 못한 적이 없었어요. 우리가 항상 뭐 미세먼지나 뭐 그럴 때 늘 사고 마트에나 뭐 다이소나 다 있었거든요. 다 있었는데 여기는 또 약국이네요. 약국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예 그냥 제대로 잘 붙여놨네요. 이렇게.
출생연도와 그 사는 날 일주일에 2회 구매 가능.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좀 사전에 정보를 알고 나가셔야지 괜히 길거리 돌아다니면은 더 손해죠. 네, 이상 오세라비 방송이었습니다.